5월부터 시장을 괴롭혔던 미국 부채 한도 이슈는 바이든이 디폴트 시한을 이틀 남기고 최종적으로 합의안에 서명을 했는데요. 더 이상 이제 미국 디폴트에 대한 불확실성은 없고 완전히 해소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 비트맥스 창업자인 아서 헤이즈가 비트코인이 올해 3, 4분기 강세장이 시작될 전망이라고 발언을 해줬어요. 최근 아서 헤이즈가 본인 트위터에 연준과 미국 재무부가 다양한 시설과 부채에 대한 이자 소득을 새로운 형태의 화폐 프린터, 머니 프린터로 사용하고 있다고 언급을 했어요. 본인의 인사이트를 굉장히 자세하게 정리해서 올려줬는데 이 부분의 핵심 내용을 들여다보면 당신이 비트코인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이라면 시간은 결국 당신 편이다 라고 하면서 첫 번째 근거를 말하고 있는데요. 부채 한도 협상이 최종 승인이 됐고 부채 한도가 인상이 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현재 연준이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하면서 기준금리가 상당히 높아진 상태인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시중에 있는 예금자들은 작은 은행에서 큰 은행으로 TBTF로 계속해서 자기들의 자금을 이동시킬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최근에 여러 지역 은행들이 파산하면서 지금 작은 은행에서 큰 은행으로 예금자들이 자금을 옮기고 있거든요. 머니마켓 펀드, MMF로 계속해서 자금을 이동하고 있다는 거죠. 사우디, 아랍, UAE와 같은 경우에 최근에 암호화폐 시장에 굉장히 친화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중동 국가들이 브릭스에 합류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최근에 브릭스 소속 핵심 국가 중 하나인 브라질까지도 브라질 1위 거래소인 메르카도 비트코인이 중앙은행으로부터 결제기관 라이센스를 획득했다는 건데요. 인도부터 브라질 그리고 브릭스에 소속되려고 하는 사우디와 UAE, 아랍까지 지금 브릭스 국가들과 중동 국가들이 전부가 다 암호화폐 시장의 친화적인 움직임을 계속적으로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하필 홍콩이 crypto 거래를 개방한 6월부터 그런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조금씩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미 이런 움직임들은 수면 아래에서 과거부터 계속 예정되어 왔다라는 거. 그러면 그런 거래소들이 나오고 나면 이제 그때부터가 엄청난 유동성이 유입이 되고 개인 투자자들도 시장에 접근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홍콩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 목록이 나올 때까지는 우리는 잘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이 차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더리움 BTC, 이더리움이 얼마나 지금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지 보여주는 차트인데 작년부터 계속해서 돌파하지 못했던 이 수렴 상단 부분을 최근 이런 식으로 이더 BTC가 강력하게 돌파했고요. 심지어 비트코인 도미넌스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식으로 7일 연속으로 하락하면서 확실하게 비트코인의 점유율이 점점 빠지고 있다. 반면에 그 점유율이 빠진 유동성들이 알트코인으로 분배되고 있다는 움직임을 실제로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또 이더리움의 예치량 같은 경우가 상하이 업그레이드 이후에 정말 말도 안 되게 엄청난 예치량이 몰리면서 많은 사람들이 다 이더리움을 사서 보관하고 예치해서 지금 staking 이자를 받으려고 한다는 거. 실제로 업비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더리움 staking을 하려면 47일을 기다려야 되는데 이 부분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향후 상승 사이클이 왔을 때는 알트코인들이 얼마나 지금 응축되어 있는 에너지들이 폭발될지 예상을 해서 그 부분에 집중을 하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일단 홍콩이 개인 crypto 거래를 허용하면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홍콩 증권선물위원회가 정식으로 허가를 해서 수혜를 받는 대형 코인이 있고 홍콩 개인 거래 개방을 통해서 수혜를 받는 중국에 대한 내러티브 코인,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을 건데요. 일단 첫 번째, 무조건 라이트코인에 집중을 해야 된다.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는 벌써 지금 그 전에 비해 18%가량 상승하면서 라이트코인은 지금 수직 상승하면서 전고점까지 돌파를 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월가 기관들이 준비하고 있는 EDXM crypto 거래소에도 이 라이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는 정식 상장 예정 코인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만큼 월가의 엄청난 돈들, 그리고 홍콩 개인들의 이 차이나 머니 유동성이 충분히 들어올 수가 있는 대형 근본 코인들이기 때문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홍콩 개인 거래 개방을 통해서 수혜를 받는 중국 코인들, 중국과 연관된 코인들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여기 확실하게 보이는 이 저항 트렌드 라인, 이 트렌드 라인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서 지지를 해주는 그런 retest를 확인하고 진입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콘플럭스 같은 경우에도 홍콩 개인 투자자 거래 개방과 동시에 지금 호재로 인해서 상승을 했는데요. 최근 다시 어느 정도 좀 하락하면서 눌림을 줬는데 과거부터 만들어졌던 이 상승 트렌드 라인은 정확하게 이 지지를 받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콘플럭스도 지금부터 충분히 분할 매수로 조금씩 모아가기에 전혀 나쁘지가 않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